최근 커뮤니티 사이트를 보면 가끔 리얼돌 근황에 대해서 글이 올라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리얼돌이 어디까지 발전이 되었는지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지금 리얼돌을 구입해도 되는지 아니면 아직 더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오늘은 리얼돌이 어디까지 발전이 되었는지 근황을 말씀드리고, 현재 리얼돌 구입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임을 밝힙니다. 제가 처음 리얼돌을 알게 된 약 이십 년 전에는 국내에서 리얼돌을 구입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말 그대로 그림의 떡이었거든요. 물론 어떠한 방법으로 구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저는 당시에 다방면으로 알아봤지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럼 현재는 어떨까요? 지금 국내에서는 리얼돌을 구입하려고 한다면 이렇게 이쁜 리얼돌을 쉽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리얼돌은 말 그대로 리얼한 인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실제 크기 성인용 인형이라고 많이 말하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실제 사람 비율의 이런 인형을 실제 크기로 만들어 놓은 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실제 크기가 되다 보니 무게가 올라가고요. 크기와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속에 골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리얼돌이 성인용으로 사용 가능하게 하기 위해 실제 피부 촉감과 최대한 흡사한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속에 스틸로 되어 있는 골격이 있고 말랑말랑하고 신축성이 있는 실리콘으로 피부가 구현되어 있는 인형이 지금 리얼돌 시장에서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이런 리얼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씩 리얼돌 가격대는 안마의자 가격대인데 리얼돌도 안마의자처럼 요렇게 자동으로 벌렸다가 자동으로 자세 취하고 뭐 자, 사용자를 요렇게 감싸 안고 해주나요? 라고 전화로 말씀하시는 분들 실제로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니 리얼돌이 자동으로 자세를 취한다고 하면 로봇이어야 하고요. 사용자를 알아서 감싸 안아 주려면 인공지능이 탑재된 안드로이드에 가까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만약 지금 그런 기능이 가능한 리얼돌이 실제로 있다고 가정하면 안마의자 가격대로는 터무니없이 부족하겠죠. 현재 해외 여러 리얼돌 강국에서는 이미 벌써부터 인공지능이 탑재된 리얼돌, 표정이 변하는 리얼돌, 사용자와 대화가 가능한 리얼돌, 신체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리얼돌 개발이 활발합니다. 여러가지 기능 중에 현재 상용화가 된 것은 머리나 몸에 칩을 내장하여 신음소리가 나오는 기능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열선 기능이 있는 리얼돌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불가능한 몇 마디 신음소리만 내장되어 있는 기능과 이렇게 굽혀지는 관절로 인해서 열선이 눌려 화재의 위험성이 있어서 지금은 대부분 이용자들이 찾지 않는 옵션이 되었습니다.
현재 솔직한 제 생각으로는 소통과 사고가 가능한 인공지능과 부드럽게 움직이는 이렇게 신체 구조를 갖춘 리얼돌이 나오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해외에서 표정이 변하는 리얼돌을 얼마 전에 공개했는데요. 신기하고 대단하다라는 의견보다는 불쾌한 골짜기가 심하게 느껴진다는 의견이 더욱 많았습니다. 특히 저 얼굴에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댓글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자세를 취하고 신체가 움직이려면 다양한 전자부품, 기계 부품이 들어가야 하고요. 그에 따른 무게와 생산 비용, 개발 비용의 상승으로 인해서 소비자 가격에도 많은 문제가 발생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저러한 영상과 사진들은 마케팅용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 예로 자동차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매출에는 도움이 안 되지만 기술력 과시를 위해 고성능 컨셉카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에스에프 영화 같은 곳에서 등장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 일상에서 함께하는 로봇보다도 성인용 로봇이 먼저 출시될 가능성은 솔직히 좀 낮아 보이거든요. 리얼돌 관련 게시물에 보면 인공지능이 탑재된 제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존버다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아마 인공지능이 탑재된 만족스러운 제품이 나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출시가 된다고 해도 이렇게 만만치 않은 가격이 될 것으로 봅니다. 실질적으로 리얼돌 제조회사에서는 이쁜 얼굴, 현실적인 몸매, 뛰어난 피부 질감과 표현 같은 아직, 아직까지도 더 갈고 닦아야 하는 디테일적인 부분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이러한 리얼돌을 보시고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비록 대화가 되거나 로봇처럼 자동으로 움직이진 않지만 리얼돌이라는 이름처럼 아직 인형이다 보니까 너무 앞을 보지 마시고 그냥 이쁜 인형을 소장하고 성인, 성인용품으로 사용한다라는 생각으로 현재 출시된 모델에서 본인의 취향과 가장 일치하는 모델을 꼼꼼히 따져보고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앞으로 기술이 많이 발전되어서 리얼돌과 대화도 나누고 실제 사람처럼 알아서 움직이는 시대가 왔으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된 로봇도 아직 사회에서 상용화가 되지 않은 현 과학기술 단계에서 성인용품인 리얼돌에게 그런 걸 바라는 것은 너무 앞선 기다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러브돌이었습니다.